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요 오늘 그, 그거 떴잖아. 그 뭐 코나아이. 코나아이가 사 점 육 퍼센트 떴거든. 이게 뜬 사 점 칠사네. 시총 이천육백억. 뜬 이유가 이재명 대표가 이게 총선 그 홍보를 하러 다니면서 총선 그거 뭐고 선거 운동을 하러 다니면서 그 전국민 재난지원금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이렇게 딱 발표를 해버렸는 거야. 박살나지. 원래 이재명은 그 성남시 혹은 경기도 지사를 할 때 경기도 청년 백만 원인가 일 년에 네 번 주고 막 그랬잖아. 청년 지원금 그래가지고 전국민 재난지원금 이런 것들도 제일 많이 하고 이렇게 했던 거라 가지고 뭐 크게 그 원래 하던 자기들이 하는 정책이었는데 윤석열 정권에서 안 밀어줬잖아요. 어, 다 없애버리고. 그래서 코나아이가 박살나자. 아, 또 짜증나네. 코나아이가 빛을 못 본다 아이가. 이거 그 뭐 플랫폼 회사가 씨 퍼가 칠이 뭐고, 어, 코나아이 퍼가 군대 칠 정도 나오거든. 플랫, 그래 지금 카드 팔아가 하고 있는데 요걸 왜 얘기하냐면은 최근에 이게 여론조사 꽃이라고 있거든. 여론조사 꽃. 이거 홈페이지야. 요 홈페이지. 홈페이지 들어가면 구독해야 돼. 돈 내야 된다고. <laughs> 월 얼마씩. 마이 구독 페이지. 돈 낸 사람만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오픈되어 있는 거는 돈 내고 이제 오픈 시킨 거지. 그래 여기 구독 환불 정책 난 돈 안 냈으니까. 그래 이걸 나무위키로 검색을 해보면은 여론조사 꽃 이천이십 년에 이십이 년에 김어준 대표가 딴지일보 김어준 머리 뻘뻘 해가 이렇게 사저씨 생긴 거, 어, 김어준이 이십 년 대통령 선거 영 점 칠삼 퍼센트 그 윤석열과 몇, 몇, 몇 표 차이고 지-, 같은 그걸로 졌잖아요. 그래서 여론조사에 대한 가스라이팅 때문에 직접 여론조사를 만들자. 그 대신 구독형으로 만들자. 광고 안 받고 기업한테 돈 받아서 여론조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조사하고 싶은 걸 조사해보자라고 하는 것을 토대로 만드는 거거든. 그게 이제 이게 내세우는 게 비싼 게 정확하다. 비싸게. 그러니까 남들 안 하는 거, 남들 백, 뭐 표본수 오백 개 하는 거, 아, 뭐 백, 이백 개 하는 거, 막 천 명으로 표본하고, 남들 한 번 전화 걸고 안 거는 걸 막 두 번, 세 번 콜백하고, 퇴근 시간 넘으면은 여섯 시 넘으면 퇴근하잖아. 퇴근 시간 넘어도 콜백하고, 낮 시간만 전화 걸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전화 받을 확률이 높잖아. 뭐 근무하고 있는데 전화 받기 그렇잖아. 나도 여론조사 공칠공 때문에 안 받는데. 그런 것처럼. 그러고 유선전화도 하고 무선전화도 하고, 아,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데이터가 좀 잘 쌓일 수 있는 그 하고, 또 뭐고 알디디 방식. 전화 면접 조사의 경우 휴대폰 가상번호를 이용해서 하는데, 가상번호를 받으려고 하면 선관위에서 알디디 그 가상번호를 받아야 돼요. 한 번호당 돈 받는 그런 것들도 있고, 이거 가상번호 받-, 받으려고 하면 여기 보면 알디디 방식으로 고정되었다. 이것도 비용 문제가 생겼다. 이런 것도 있고, 갤럽 다른 시간대 전화 거는 콜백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 세 시에 전화 걸었는데 전화 안 받아. 다섯 시에 전화 안 받아. 일곱 시에 전화 걸고 안 받아. 여덟 시에 전화 걸고 안 받아. 아홉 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론조사 돈을 계속 지원되는 거지. 자, 그런 거 있고, 어, 이, 이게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거 하, 좀 그 전화 그 여론조사로 뭔가를 이렇게 흔들려고 하는, 봐라 여론조사가 이렇게 나왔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 여론조사 이렇기 때문에 당대표를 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너무 심했잖아. 그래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예전에, 예전에 이렇게 경기 무슨 선거였노, 얼마 전에 했던 그 하반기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진교훈 후보가 사십삼 퍼센트, 김태우 후보가 이십칠 퍼센트 나온다고 예상을 했거든. 꽃에서 십육 퍼센트 차이. 그런데 뭐 리얼미터나 뭐 십 퍼센트 차이 예상하고 다른 데는 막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나오는 게 어딨노? 어, 진 후보가 십삼만 표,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그거 나머지 구만 표 나와가 삼, 후보 격차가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일 퍼센트 차이로 맞췄잖아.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아, 비싼 게 정확하다 하면서 이제 신뢰도가 쌓이기 시작한 거야. 계속 신뢰도가 쌓이면서 지금 막 전국을 막, 막 돌리고 있거든. 돈 엄청 쏟아부어가지고 그 한 팔, 팔, 이때까지 모아놓은 돈을 구독료 받아가 모아놓은 단, 돈을 막 한 팔억씩 막, 막 쏟아붓는다 하더라고. 쏟아부었는데 그만큼 또 구독을 해줘가지고 또 채워졌대 돈이. 김어준이 하는 게 뭐고, 아침마다 하는 티비에스 아침 방송 했는데 티비에스에서 오세훈이 잘라, 그 후원금 안 줘가지고 오세훈이 그 김어준이 잘려가지고 유튜브 방송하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하다 보니까 티비에스에 있으면은 국민의힘 그 유권자, 유권자란다 이렇게 그 선거 후보 그것도 부를 수 있고 민주당도 부를 수 있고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티비에스 잘려버리니까 유, 그거 뭐고 유튜브에만 나오니까 지가 부르고 싶은 사람만 부르잖아. 민주당 인사만 나오거든. 그런 거 하여튼 뭐 하여튼 그래. 그런 가운데서 뭐 김어준이 직접 밝힌 바로는 한국, 한국 갤럽 같은 경우는 그 이런 큰 회사를 이길 방법이 없으니까 그 선택한 게 표본수를 많이 돈 앞에, 그러니까 오백 명 할 때 우리는 천 명, 뭐 이렇게 전국 천 명 할 때 우리는 뭐 이만 명, 뭐 이런 식으로 돈으로 막 쏟아붓는 거지. 그러니까 비싼 게 정확하다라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지역에 만 명 사는 곳에 백 명 표본 조사한 거하고 천 명 표본 조사한 거하고 어느 게 더 정확하겠노? 데이터가 많으면 정확하잖아. 맞지? 누적 데이터가 많으면 그런 거지. 그래서 뭐 이런 게 논란도 있고 하지만 지금 이제 이렇게 뭐 만들어내는 것들, 조사하는 것들 이런 걸 보니까 아, 이게 좀 신기해. 그래서 그 최근에 내가 이렇게 잘 보는 곳에서 이렇게 자, 요거 내가 요거 잘 들어가거든. 딴지일보. 그래서 요 내 마, 마이 페이지 스크립 해놓은 게 있는데 보면 꽃의 여론조사로 만들어본 총선 예측 결과 삼, 삼월 이십오일 버전. 내가 여론조사 여기에 구독을 안 했으니까 이 사람 거 위키님 거를 판 그거 대입해서 보면은 삼월 십사일에는 국민의힘이 최소 팔십구 석에서 백이십사 최대, 삼월 이십오일에는 국민의힘이 팔십육 석에서 백이십일, 자꾸 자꾸 줄어들고 있어 국민의힘이. 그리고 민주연합과 민주당과 조국연합이 합치면 백칠십 석에서 이백이십 석까지 바라본다는 거지. 여론조사 꽃의 데이터로 판단했을 때 여론조사 꽃의 데이터가 그래도 신뢰성이 있다, 그래도 비싸서 표본 오차가 적다라는 가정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재명이 말하는 그 뭐고 전국민 재난지원금이 가능하잖아. 지금 가능하면 왜 되노? 코나아이는 올라가겠나 봐라. 이거 시장에서도 읽어버리니까 이게 원래 지금 이게 올라가는 거 아이가? 말이 안 맞잖아. 플랫폼 회사가 아, 칠이라는 게 요번에 배당도 원래 기준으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이십억인가 배당을 줬으니까 사 퍼센트 한 주당 오백 원인가 사백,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인가 오백 원 잡으면 만 칠천 원에는 오백 원이면 얼마고? 이십 퍼센트, 사 퍼센트, 사, 아, 사 퍼센트 안 되네. 하여튼 간에 그런 걸 봤을 때는 아무래도 확률이 더 크지 않을까. 맞지? 여론조사 꽃, 아, 잘했네. 구독형이기 때문에 어디에든 그 휘둘리지 않잖아, 맞지? 그 돈 낸 사람들이 있고 자기가 조사하고 싶은 대로 조사하고 그걸 또 조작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 선거 선거 무슨 홈페이지고 그거 다 올라가 있고 신고 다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조사했는지 몇, 몇 명 조사했는지 이런 거 표본 오차율 다 올려야 될 거 아이가, 맞지? 다른 여론조사 룰처럼 다 똑같이 올릴 거거든. 그런 걸 보면은 코나아이는 이제 조만간에 가지 않을까. 끝.